조슈아는 오래된 전등을 우연히 먼지 쌓인 가게에서 발견한다. 가게 주인은 이 전등은 보여주고자 하는 것만이 드러난다 라고 말한다. 그날 밤 조슈아는 그의 벽에 전등을 비추자 숨겨진 메시지들이 나타난다. 이름들, 날짜들, 그리고 가사의 조각들. 매일 밤 메시지들은 변하고 있었다. 그것들은 그를 도시의 잊혀진 구석으로 안내하는 듯했다. 조슈아는 메시지를 따라가며 모든 것을 발견하려고 한다. 하지만 전등은 잠깐 깜빡이다가 꺼져버린다. 그리고 그의 앞에 다리는 아래 숨겨진 벽화가 펼쳐진다. 인사 없이 사라진 사람들의 초상화들. 그들 중에는 조슈아 자신의 얼굴도 보였다. 그 얼굴은 미소 짓고 있었다. 오래된 전등은 마지막으로 켜진다. 그리고 한 줄의 메시지가 빛난다. 모든 빛은 그것을 잡았던 손의 기억을 간직한다.